주여, 우리를 거룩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가 되게 하려 주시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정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사랑에 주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 21번째 시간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 우리 지체들은 거룩한 그리스도의 형상과 모양과 그 생명을 소유하고 있는 주와 같은 인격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11장 45절에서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고 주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들은 지난날 은밀한 곳에서, 어둠의 깊은 곳에서 그 삶의 인생을 제들의 종노릇하면서 지내왔었지만은 주님이 그와 같은 인간적인 사람들을 하나님 거룩한 신성한 생명 안으로 옮겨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그 몸의 지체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거룩하다는 것은 높고 위대하며 고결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저 깊은 어둠의 낮은 곳에서 육신의 야망과 그 정욕적인 음란의 삶으로 살아왔던 저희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 사람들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붙들 수 없는 저 거룩하고 영화스러운 그리스도가 계시는 하늘에 속한 그 생명의 삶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그곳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의 이와 같은 결단은 기도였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아버지 하나님께 피와 같은 땀방울을 흘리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나를 아는 자가 아버지께서도 아시는 자라고 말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라고도 표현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같은 동일한 생각과 뜻과 마음으로 주님은 우리를 저 깊고 은밀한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거듭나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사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 생명의 삶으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가 되어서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님은 거룩하고 영화스러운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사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사복음서마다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 제자들이 두려운 가운데 문을 닫고 있을 때에 주님은 그 제자들 앞에 거룩하고 영화스러운 그 형상으로 나타나사 성령 받으라고 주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거룩하고 영화스러운 주와 같은 동일한 형상과 모습과 그 인격과 그 말씀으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들 우리 모두가 항상 주 안에서 깨어있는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고자 한다면 날마다 변화된 하나님 생명의 삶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고 부활한 생명으로 나타나신 것은 변화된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들 우리 주님 몸 안에서 변화된 거룩하고 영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